맑은 날씨 아래 종합교육관 앞이 학우들로 북적입니다. 학우들이 각 부스를 돌아다니며 이벤트를 즐기고 잔디밭에 모여 담소를 나누기도 합니다. 지난주 열린 동아리 소축제의 모습입니다. 지난 육 일부터 칠 일까지 이틀간 종합교육관 앞에서는 동아리 연합회의 주관 아래 동아리 소축제가 개최되었습니다. 본래 오 일부터 열릴 예정이었던 이번 행사는 태풍 힌남노의 영향을 고려해 하루 미뤄지게 되었지만 덕분에 화창한 날씨 속에서 행사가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매 학기마다 진행되던 동아리 홍보전의 규모를 키워 코로나십구 유행 이전보다 더 큰 규모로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번 소축제에는 총 스물세 개의 동아리가 참여했습니다. 문호인 동아리연합회 회장은 코로나십구 유행이 개선되면서 여러 동아리들이 다양한 행사에 참여하고 있지만 오롯이 동아리들을 위한 행사는 없다는 점이 아쉬워 이번 소축제를 계획하게 되었다며 코로나로 인해 신입 회원 모집이 어려웠던 만큼 많은 학우들이 동아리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했다고 밝혔습니다. 축제에 참여한 각 동아리들은 벙커를 중심으로 부스를 차려 각종 이벤트를 진행하며 동아리를 알리고 신입 회원들을 모집했습니다. 룰렛, 다트, 탁구 등 각종 미니게임을 통해 동아리를 홍보하는 부스도 있는 한편 버스킹 등을 통해 자신들을 알리는 동아리들도 있었습니다. 각 동아리 부스와 더불어 설치된 포토존과 외부에서 섭외된 푸드트럭 등은 소축제를 더욱 다채롭게 즐길 수 있는 요소였습니다.
어떤 동아리 부스에 참석했는지.
저희 그 소리새 동아리랑 그다음에 저희 밴드부 하는 거 듣고 있고 그다음에 반디에서 어제 그 베이스.
네. 참여 소감을.
코로나 끝나고 그리고 제가 이공학번이어서 코로나 때문에 뭐 참여를 못했는데 이번에 하게 되니까 진짜 학교가 활기차진 것 같고 너무 재밌어요.
행사의 마지막 날인 칠 일 오후에는 공연분과 동아리를 중심으로 벙커 안에서 동아리의 공연이 진행됐습니다. 벙커 안에 준비된 무대 아래서 각 동아리들은 그동안 감춰왔던 끼를 뽐내고 학우들은 그 앞에 모여 공연을 감상했는데요. 각 동아리의 뜨거운 열정과 학우들의 열렬한 호응은 밤까지 이어져 축제의 마무리를 장식했습니다. 문호인 동아리연합회 회장은 동아리들을 위해 무대, 조명, 음향까지 최대한 준비하여 좋은 환경에서 각 동아리들이 준비한 것들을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했다며 동아리연합회와 동아리가 함께 준비한 행사가 학우 여러분께 즐겁고 행복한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한편 육 일 저녁 체육관에서는 기숙사 축제 또한 진행됐습니다. 아워 홈파티라는 이름으로 진행된 생활관 축제에서는 생활관생들을 위한 간식과 함께 초청 가수 및 댄스팀 공연, 생활관생 장기자랑, 경품 추첨 등의 이벤트가 진행됐는데요. 축제가 열렸던 체육관 바깥까지 줄이 이어지고 미리 준비했던 간식이 빠르게 소진될 정도로 기숙사 축제 또한 성황을 이루었습니다. 아직 코로나십구가 완전히 종식되진 않았지만 개강과 함께 열린 성대한 행사 속에서 코로나십구 유행 이전의 활기찬 캠퍼스를 볼 수 있었는데요. 연휴가 끝난 이번 주부터는 그동안 열리지 못했던 각 학과별 엠티와 같은 각종 행사들도 순차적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학사 운영 또한 전면 대면 수업으로 전환된 만큼 이번 이 학기에는 활기차고 즐거운 캠퍼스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TUBS 조혜령이었습니다.